북구청 대부분 부서가 민간 위탁 과정에서 계약서가 아닌 협약서로 대체해온 사실이 행정사무감사 과정에서 드러났습니다. 집행부의 불성실한 감사자료 준비도 도마에 올랐습니다. 이동욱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상봉 의원은 북구청 전 부서의 민간위탁 과정에서 관행처럼 이뤄지고 있는 문제점을 지적했습니다.
지방자치단체를 당사자라는 계약에 관한 법률에 따라 협약서가 아닌 계약서로 작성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전체 북구청의 민간위탁 관련 계약들이 협약서로 작성되고 있는 부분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저희들과에서는 사실 전통문화체험관을 공유재산 관리 규정에 의해 지금 사실 위탁을 주고 있습니다. 네. 근데 저희들 이상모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들도 협약서를 체결 중이고, 예, 그거는 저희들 다시 한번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사업 진행 후 만족도 조사를 소홀히 하고 있는 부분도 문제로 지적됐습니다.
만족도 조사를 하는 이유가 사실은 그 차후에 그 만족도를 토대를 가지고 그걸 가지고 조금 더 나은 프로그램을 운영하기 위해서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걸 저희가 모르고 있다고 하면.
저희들도 요 만족도 조사까지는 결과를 못 봤는데 그건 저희들 한번 살펴보고 다 말씀드려도 될까요? 예.
건설과 행정사무감사에서는 우오수 분류사업 과정에서 시공업체의 경영 악화로 공사가 중단되는 등 문제가 발생한 부분을 지적했습니다.
주민의 민원이 발생되는 부분은 이런 건설한 시공사가 선택이 되지 않았고 이런 사업이 중단되는 사태에서 발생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음 달부터 현장 대리인이 선임되면 공사 재착수기를 받아 해당 지역 내에 우선 포장이라든지 민원 관련 해소를 우선.
이와 함께 행정사무감사 과정에서 집행부의 불성실한 자료 준비를 질타하기도 했습니다.
뭐 이제 향후 계획, 뭐 문제점 이런 게 토시 하나 틀리고 안 틀리고 똑같았을 때는 되게 이제 불성실한 자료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작년 거가 없이 이제 어느 정도의 만족도를 또 조사를 하셨다고 하셨는데 결과치가 안 들어가 있으면 또.
예.
HCN 뉴스 이동욱입니다.